이 제품은 맥 Cherry Blossom 픽서인데 뭐 이렇게 피부 화장 안 묻어, 아, 생각해보니까 안 뿌렸네? 뿌릴게요. 그리고 이 제품은 크리니크 Dramatically Different Hydrating Jelly라는 <laughs> 제품인데,
구독은 사랑입니다. 사랑 주세요. 구독은 사랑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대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여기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보시면은 브러쉬랑 뭐 마스카라, 아이라인 이런 거를 넣어놓는 통인데 이렇게 유니콘 같은 브러쉬예요. 이거는 쉐딩용 브러쉬고 이거는 블러셔 뭐 이런 브러쉬인데 얘가 되게 촘촘해가지고 블러셔 하기에는 너무 이렇게 경계가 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블러셔 브러쉬는 얘네, 얘가 아니라 요 맥 이거 뭐 백오십구 번 요 브러쉬를 사용을 해요. 이게 좀 솔에 힘이 없어가지고 잘 좀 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블러셔는 이 브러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브러쉬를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어반디케이 섀도우 브러쉬인데 어반디케이 네이키드 삼 번 팔레트에 있는 브러쉬를 제가 그냥 꺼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보면은 뒤에 뭐 음영 주는 거나 아니면 이거 전체 이렇게 펴바르는 거에 쓰기 좋아서 이 아이를 사용하고 있어요. 브로우 마스카라를 옛날엔 안 썼는데 학원에 다니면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요 눈썹 결 살려주는 게 되게 인상에 있어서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요 슈에무라 브로우 마스카라 사용하고 있어요. 애쉬 브라운이라는 색상이네요. 이 아이가 이름이. 이렇게 많, 많은 분들이 여쭤보셨는데 아이라인 뭐 쓰냐고 하셨는데 요 키스미 제품 요 두 개를 날마다 다르게 써요. 이게 하나는 이제 가끔 <laughs> 나왔다 안 나왔다 할 때가 있고 요것도 마찬가지여서 그 나오는 거 두 개 써요. 둘 중에 하나 나오는 거. 네, 아이라인 이렇게 사용하고 저는 요즘 메이크업 할 때 점막을 채우지 않아요. 그래서 점막을 채우는 아이라인은 없습니다. 그리고 뭐 브로우, 저 아이브로우 제가 뭐 옛날부터 이것밖에 안 써서 보여드릴 것도 없지만 이거 아, 슈에무라 하드 포뮬라 색상은 다 지워져가지고 모르겠어요. 뭐 가끔 좀 브라운 브라운하게 메이크업 하고 싶은 날에는 이 아이를 사용하고, 그리고 좀 애쉬 약간 좀 자연스럽게 쌩얼에는 이 아이를 사용하는 것 같은데 이 아이가 좀 부러져서 이 아이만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또 좋아하는 브러쉬는 이 샤넬 컨실러 브러쉬인데요. 이 샤넬 컨실러 브러쉬가 이렇게 듀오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얘는 좀 풀어주는 용, 얘는 커버하는 용인데 저는 솔직히 컨실러 브러쉬 이거 하나면은 웬만한 거 다 커버해가지고 이 친구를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크리니크 드라마티컬리 디퍼런트 하이드레이팅 젤리라는 <laughs> 제품인데 여름에 가볍게 스킨케어 할 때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스킨케어를 좀 간단하게 하고 귀찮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맥 체리 블러썸 픽서인데 뭐 이렇게 피부 화장 안 묻어, 아, 생각해보니까 안 뿌렸나? 이렇게 피부 화장을 안 날아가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어우, 좋다.
요거는 이제 바비 브라운 앤틱 로즈라는 색상이고 옛날에 제가 베이스 섀도우로 많이 깔았어요. 대표적인 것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썼던 뭐였지? 허니러스트라는 섀도우 제품인데 근데 얘가 이 색상이 좀 제가 바르기에는 좀 웜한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제가 스틸라에 한번 꽂혔어가지고 이렇게 이 색상을 세 가지 색상이 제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이 세 가지 색상 이름이 뭐냐면 첫 번째부터 다이아몬드 더스트, 키튼 카르마, 이건 인첸트리스라는 색깔이네요. 이 세 가지. 근데 조금 저는 생각보다 이렇게 펄이 어울리는 얼굴이 아니어가지고 파우더랑 프라이머 제품인데요. 이거 옛날에 제가 많이 썼었어요. 페이스 프로텍트라는 제품인데 이게 사실 무슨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겨울에 뭔가 하나라도 더 바르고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좀 건조해가지고. 그래서 옛날에 사용했던 제품이고 이거는 맥에서 나온 파우더인데 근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색깔이 그냥 없고요. 이렇게 흰색 그냥 가루예요. 근데 브러쉬에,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눈썹이나 뭐 커버한 부분 지워지지 않도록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요. 나머지는 요즘 안 쓰는 거니까 생략할게요. 여기는 음, 블러셔 제품들이랑 하이라이터 뭐 이런 건데 엄청 좋아해요. 지금 이게 박살이 났는데 캔메이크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색깔이 붉지도 않고 너무 어둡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옅지도 않고 적당해가지고 노즈 쉐딩 많이 좋아했는데 거의 이거 반이 날라가 버려가지고 사실 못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크리니크 블러셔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샀는데 저는 제가 못 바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뭉치더라고요. 이게 전용 불, 브러쉬가 있다고 들었는데 아, 뭐 그걸 사가면서까지 발라야 되나 이러고 그냥 안 쓰고 있거든요. 근데 되게 유명하다고 했는데 아, 피부 표현, 피부 표현하는 아이들이에요. 이 제품은 어, 입생로랑 무슨 팩트일 거예요. 이렇게 고체로 된 팩트예요. 쿠션이 아니라. 근데 사실 되게 옛날에는 잘 썼는데 요즘엔 팩트만 이게 좀 칠하기가 뭐해가지고 좀 여름에 화장을 밖에서 수정을 할 때 그때 사용하면은 좋을 것 같은 아이고 나머지는 다 그냥 쿠션들이에요. 제일 밝은 색상일 거고 아마 이렇게 입생로랑이랑 다 <clears throat> 샤넬이랑 쿠션입니다. 이 캔메이크 컨실러 팔레트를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사실 여기 있는 브러쉬는 잘 안 쓰고요. 이 두 개 색깔 아니면은 뭐 진짜 커버를 해야 되는 부분은 원래 피부 색깔보다 좀 어두운 걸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가끔씩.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아주 요 맥 컨실러 팔레트, 팔레트를 아주 좋아하는데 이거랑 맞먹게 둘이 괜찮은 아이예요. 색깔이 아주 다양하게 있어서 쓰기가 좋습니다. 얘는 이제 립 제품을 모아놨어요, 제가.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자주 쓰는 거 위주로 보여드릴 건데 요 맥 총알 립스틱은 다 색깔이 그냥 여기 이 서랍에 잠자고 있는 이 친구들은 좀 뭐라 해야 되지? 어, 다 쨍해가지고 아니네. 다 쨍한 건 아니네. <laughs> 근데 아 이거 제가 엄청 많이 썼었다. 씨시어라는 제품. 이 제품 엄청 많이 썼는데 나머지는 솔직히 다 좀 지금 보면 쨍한 색깔들이거든요. 여기 아래에 잠자고 있는 아이들. 지방시 립스틱도 있는데 보시면은 되게 쌩얼에 민낯에 잘 어울리는 립스틱이에요. 그래서 되게 많이 발랐어요. 근데 은근 화장을 안 하고 나간 날에는 이 아이를 바르면 별로 부담이 없어요. 지방시 립스틱 그 십일 호 색상 십일 호예요. 엄청 오래전에 사가지고 없을 수도 있어요. 입술 요 두 번째 칸에는 되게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 되게 좋아했던 색상의 디올 립스틱이 있어요. 요 제품인데 요것도 아마 하울 때 보여드렸을 거예요. 이미. 요 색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만 한참 바르고 다녔었어요.
구십, 구백구십구 번 매트한 제품입니다. 이거 엄청 좋아해서 많이 썼었어요. 음. 그리고 아 이게 조르지오 아르마니 입술 색이 은근히 다 이렇게 쨍, 쨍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립스틱 여기 색깔 보이시죠? 이것도 엄청 쨍하고 또 사백 번 색상이에요. 이것도 엄청 진하고 쨍해요. 보시면 조르지오 제품인데 틴트도 마찬가지로 쨍한 거. 미친 듯이 살 때 아이들이 여기 있습니다. 오늘 화장대 소개는 이렇게 해드렸고요. 좀 은근히 보여드릴 게 없어요. 아니, 이렇게 보여드릴 게 있긴 한데 사실 화장품이 좀 다 저 옷장이랑 이렇게 분리돼 있거든요. 좀 많이 이렇게 분산돼 있어요. 분산돼 있어. 그래서 화장대에 있는 것만 대충 보여드리자면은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